대신 먹방 컨텐츠! 오늘은 북극성에 왔어요. 우선 들어가면 신발을 신발장에 넣습니다. 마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같죠? 가게 안은 일본 가게 느낌이 뿜뿜 납니다. 너무 이쁘게 꾸며놓은 정원. 메뉴가 너무 많아서 오래 고민했어요. 점심시간에 가면 꼭 런치 메뉴 드세요. 우선 콘스프, 비프 카레 오므라이스, 버섯 일본식 오므라이스, 새우 시금치 크림 오므라이스. 두 명에서 다섯 메뉴를 주문하니 다들 신기하게 쳐다보시더라고요. 콘스프는 평범한 콘스프 맛. 콘스프. 사실 유학 온 날 친구가 꼭 가달라고 한 가게지만 초코슈가님께서도 가달라고 하셔서 출동했습니다. 솔직하게 맛은 그냥 평범한 오므라이스입니다. 하지만 이 가게는 역사가 깊은 가게이기 때문에 마음에 들었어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다이소 11년부터 영업을 하셨다고 적혀 있어요. 오므라이스가 탄생한 가게로 볼 수 있네요. 새우튀김이 3개에 1,100엔이지만 돈이 아깝지 않은 맛. 가시게 된다면 새우튀김 추천드려요. 완식! 버섯 일본식 오므라이스. 밭 반 버섯 반처럼 느껴질 정도로 버섯의 양이 많았어요. 하지만 하얀 소스에서 소금 맛이 많이 났어요. 느끼하지만 짠 느낌 아시는 분? 저는 다시 간다면은 새우튀김과 점심 메뉴를 먹을래요. 댓글로 추억의 가게 알려주시면 대신 먹방 해드립니다.
한국 연예인들도 많이 온 가게.
유메 유메.
여러분들도 여행 때 오시는 게 어때요? 비도 오고 제 지갑도 눈물이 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